그 정말 저는 이제 민선 팔 기, 이제 저 구청장을 여덟 번째 뽑았다 그래서 민선 팔 기라고 하는데요. 민선 팔 기 광진구 소통하며 발전하는 행복 광진 일꾼 김경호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오늘 이 세종사이버대학교 세사봉에서 십구 회 사랑으로 버무린 김장 나누기 정말 어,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좋은 분들 뵙게 돼서 영광이고요. 그리고 또 특히나 제가 감동 먹었던 게 코로나 때 거의 대부분의 봉사단체에서 사실상 활동을 멈추셨거든요. 근데 그 어떻게 보면 어려운 시기에도 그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은 평소 후원했던 물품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을 뭐, 이, 저, 이렇게 회원분들께서 십시일반으로 모으셔가지고 계속 그 활동을 이어오셨다. 이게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 세사봉 우리 신구총장님 말씀하셨습니다만 이제 우리 저 사실은 우리 광진구 그 자원봉사 단체로는 우리 세사봉도 어, 등록이 돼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앞으로 더, 어, 어떻게 보면 같이 이렇게 하도록, 그리고 저 매년 여기 김장, 어, 행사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. 그리고 정말 다들 엄청 손이 빠르셔가지고 특히 제가 김장 상당히 잘 담근다고 자부하거든요. 근데 총장님 옆에 가니까 완전 뭐 저 태양의 반딧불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정말 총장님 손이 엄청 빠르셔가지고요. 저도 더 연마해서 내년에는 반드시 총장님과 비슷한 수준이 되도록, 예, 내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